자, 이제 멤버들한테, 여기 없는 멤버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봅시다.
좋아요.
어, 또 이,
오! 이거 그건데?
그거 되게 이 되게 아니요, 얘 되게 정없게 저장했다.
전화하고 있어요? 왜?
뭐? 이건희 알비더블유?
어, 이건희 알비더블유 이렇게 써.
아, 근데 동주 똑같아.
아니 난 달라.
어, 알비더블유 이서울 이렇게 돼 있을 거야.
아니야, 알비더블유 건민이 형이라고 돼 있어.
와, 오,
했어. 영재 형은 왜 알비더블유 안 써있어?
그러니까.
건희 형한테만 선 긋는 거야? 영재 형은 영재 형인데 건희 형은 알비더블유 이건희.
친구가 좀 낯설었나 봐.
아, 약간 선 그은 건가?
아, 근데
나보단 덜 껐어.
아, 그래.
어.
환웅이가 좀 그런 게 있어, 확실히.
아, 근데 얘가 확실히 그 약간 친근함이 좀 없긴 하다.
좀 아이시하긴 하지.
빨리 전화 봐.
와! 잘한다! 와우! 야! 오! 어, 표정 봐. 와! 야! 와!
건희 형, 원어스 여원웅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
끊어서 사랑합니다.
그다음 멤버들 고생하실게요.